재장전 중. B 지점 적 발견.
실례하지. 눈 가려라.
연막 다수 투하.
저 딸피.
운반자가 처치됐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세 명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런, 이 정장은 버려야겠네.
나이스.
정신 차리자고. 방심하긴 일러. 가자 가자.
윤버님, 채널 이름 뭔가요?
네. 저 라이컨이라고 그 로블록스랑 발로란트 하는 채널인데.
어. 네. 아, 해볼게요.
네.
치지직이에요?
네?
치지직이에요? 아니, 유튜브요?
아니요, 아니요, 유튜브, 유튜브.
나만 믿어, 친구.
라이컨인가요? 라이컨?
네.
오, 진짜네요. 생방송 하시네. 보고 있어요.
네.
아 근데 한 명밖에 없으시네요.
어허.
네. 그런데
근데 그것도 저 아닌가요?
천천히 키워나가면 되죠.
간다. 연막 다수 투하. 재장전 중.
화이팅입니다.
네.
움직이자.
그런데 네오님 조금만 시, 처음에 조금 시끄러웠어요.
전기 충격 지름길이다.
어, 응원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스파이크 동반자가 당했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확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제거 완료.
스파이크 설치 완료.
이거나 먹어라.
아, 이번엔 제가 좀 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제일 나약한 놈을 찾아서 정강이를 걷어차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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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두 행운을 비네, 친구들.
탈출! 재장전 중! 간다! 찌릿할 거다!
아, 아 죄송.
연막 다수 투하! 중앙의 적 발견!
뭐?
스카이 백오, 스카이 백오.
레이나 처치.
오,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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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레이나 백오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까비, 까비.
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까비요.
죄송합니다.
오, 네.
아, 네네.
이 친구들 너무 경우 없이 구는데.
괜찮아요.
임바님 구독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브리지.
저도 구독했어요. 아, 우리 팀 그러면 님, 님 구독자 네 명 생긴 거임 축하드림.
응? 응.
좋아, 가자. 이 지점 적 발견.
죄송해요.
적 발견.
음, 미드 돌. 시장 쪽에 네온이랑 숏에 그 뭐, 뭐, 뭐야 저거.
스카이 오십오 마이너스.
준비 중이야.
항이요.
지나갈게. 스파이크 운반자가 처치됐어. 스파이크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움직이자.
아, 저 그런데 좀 말려가지고 저 미드 싸움 좀.
봐주는 건 여기까지야.
아니, 오면은 나, 내가 있는 곳만 가네.
중앙에 적 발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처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탈출. 전기 충격. 지름길. 간다.
아비요.
까비요.
까비, 까비, 까비.
할 거야 말 거야?
간다.
서운하네 이거.
봐주지 않겠어.
아, 잘못 눌렀다.
가자, 가자. 더 잘 숨었어야지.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어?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 궁.
엠브이피는 내 거야. 다 보실까?
돈이 부족해.
어, 뭐야? 혼, 혼서, 혼서 셰리프 나왔네?
몰랐어요?
네. 복귀한 지 이틀 돼가지고.
어, 네.
유튜브에 셀레스티얼 음, 뭐 고스트 올라온 다음에 이게 얼마 만에 발로란트냐.
누굴 먼저 만날까?
그러니까 몇 달 정도 안 하고. 예?
편집자 죽여버릴 거야.
레알로.
편집자 죽여버릴 거야.
그만 읽어요.
편집자 죽여버릴 거야. 님 영상 중에 있던데?
네.
눈 조심해.
주인장의 정체.
아니!
잘 가라.
아, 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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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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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스파이크 설치 완료.
저 지금 이미 설했어요.
적군이 한 명 남았.
아이.
까불.
좋아, 행운아들.
구어가에서 역대급 사기 당했습니다. <laughs>
아, 사기당했습니다.
움직이자.
최고 조회수 백이십육 회의 사나이.
내가 옛날에 많이 쓰던 조준선으로 해야겠구만.
아,
탈출. 연막 다수 투하.
수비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
간다. 찌릿할 거다. 지름길이다.
위에서 적 발견. 위치 조커. 이 지점 적 발견.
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보여주겠죠?
가나?
근데 체임버님 혹시 남자예요, 여자예요?
체임버님 남자예요, 여자예요?
최근 영상 보시면 알, 알 텐데.
새로운 전투엔 새로운 전술.
아, 그, 그, 그거가 사, 사기 사진에서 그 고자 사진 있던데.
신선하게 해보자고.
아, 그거, 아.
어, 아야, 아야.
그거 말하시는 거예요?
편집자 회야.
남자예요, 여자예요? 아, 그냥 말해줘요, 저.
말해줘, 말해줘.
아, 남자, 남자, 남자.
아, 남자야. 오케이.
여자 아니야? 왜, 왜 근데 로블 캐릭터가 여자야?
집중해, 다들. 나 좀 그만 보고.
움직이자.
아, 이런. 아, 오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놈들은 안전하다고 믿고 있겠지?
체임버님 저희랑 라이벌 하실?
에? 아, 라이, 라이벌 안,
라이벌 하실래요?
어,
저희, 저희 팀, 저희 팀 클로버
안 한지,
다이아,
네미시스예요.
안, 아, 안 한지 좀 많이 됐는데.
다이아 삼이긴 해요, 저.
야, 우리 팀 클로버가 캐리해줄 거야.
나 다이아 삼이야. 나 할 수 있어. 나 언제 그,
예, 예, 전, 전 아크 네미시스임.
뭔 지랄. 나, 나, 나 네 매까지는 근데 찍어봤음. 나, 나 당근, 당, 강등당하고 이제 계속 졌어.
중앙 전기 충격.
유물 같은
벤달.
움직이자. 연막 투하. 재장전.
좋았어.
간다. 이거나 먹어라.
재장전 중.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어, 뒤, 어, 마켓, 마켓.
저기 있다.
나이스.
제거 완료. 적군이 한 명
이동 준비 완료.
나이스.
남았습니다.
엑사이즈 진짜.
무결점 플레이.
아, 내 건데.
화끈한 불쇼 볼 준비들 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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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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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두 번째 칸, 두 번째 칸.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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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체임버님, 저 스킨 케이스, 체임버님, 저 스킨 케이스 기부해주세요.
와, 야미!
여기 총이다.
드세요. 왜 못 드세요?
까비.
까비. 우리 뒤에.
A일 것 같아.
아니, 트마 트마.
야, A를, A로 갔을 리는 없고.
벽 올라간다.
<laughs> 뭐야, 언제 오셨지?
이 새끼 탈 어디로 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졌네.
오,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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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어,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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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야, 몸, 몸대, 몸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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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중.
간다.
야야야야야야야.
중앙.
어!
안 돼.
오빠 누가 먹어? 아, 나 오빠 줘. 나 오빠 원투림.
헤헤.
어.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이거 내가 쓸 건데.
돈이 필요해.
야, 고마워.
응, 알았어요.
아, 오퍼 요청 오퍼 요청 오퍼 요청 요청 요청.
오빠 스킨 먹어야지. 아, 나 오빠 스킨 네온이 줬어.
돈 좀 벌어줘.
그거야.
아, 고마워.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 뭐, 목표 요청하라면.
여기 총이다. 여기 총이다.
아, 맛있네.
더 잘 숨었어야지.
재장전 중.
여기다.
여기 조심. 네.
야, 박재는. 왜 쉐이가 막.
에라이. 에라이 아래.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좋아, 가자.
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 저거 맞아? 사? 되게 타는 거 아니야?
삼십 초 남았습니다.
보여주나?
에이.
보여주긴 했네.
공수 교대.
까비.
피닉스님, 피닉스랑, 피닉스랑 브리치님
계속 이것만
그, 라이컨님.
와봐요.
네.
예, 아니, 캐릭터가 여자예요.
브리치 와봐. 우리 B메인 택틱 쓰자.
왜?
B메인 택틱,
어, 예.
몰라도 돼요.
택틱 쓰자. 우리 아니면 다섯 명이서 B 밀고 나갈래? 봐봐. 피닉스는 여기서 B까지 준비하고, 브리치 여기 와서 진탕이랑 삥날리 준비하고, 내가 Q 까줄 테니까, 도, 그 뭐지. 저거 저거 싹, 뭐야.
체임버는 그냥 앞에 나가서, 체임버 앞에 나가서 그냥 몸만 대고 그냥 죽어. 어, 그럼 돼.
아, 세이만 뒤나 봐.
막 해볼게요.
요 세이지. 세이지 아마도 개피.
에라이 안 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와, 잠깐.
오, <laughs> 예?
예?
음, 못 본 걸로 하겠어.
장비 사고 돈 좀 쓰고 신나게 쏘고.
형님, 형님, 형님. 티어가 어디세요?
우리 전판에 라, 약간 렉 걸려서 어, 못 봤죠? 어,
아, 아, 저, 아, 잠깐만. 아, 저, 아, 그, 채, 컴퓨터 재부팅하느라.
어, <laughs> 저도, 저도, 저도. 렉이 너무
아, 저,
엄마 밥 먹으래가지고.
걸리걸려.
엄마 밥 먹으래가지고.
아,
음, 저도, 저, 어,
이거 맞아.
A.
아마도
무조건 A. 백 퍼센트 A.
백 퍼센트? 세이지는 미드인데?
응, A는 맞잖아? 한 잔 A?
아, 이런.
예?
세이지.
조심해.
아,
아이고, 피가.
나 갑,
원, 투.
스파이크 설치.
얘, 이,
잘 가. 재장전 중.
아, 렉 걸려. 아, 아, 잠만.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렉 걸린다. <coughs> 저만 렉 걸림?
머리 조심.
뭐해? 얼른 일어나.
세상 소재가 난
녀석들 잡으러 가야지.
간다.
말썽쟁이 짱구. 헤헤. 헤헤. 그건 저도 마찬가지.
예? 예?
탈출. 전기 충격. 지름길. 뒤에 적 다수 발견.
예?
여기 총이다.
예?
잘 죽어요.
예? 나 왜 텔포가 안 돼? 이런 많게.
어.
오케이, 한 놈 땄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잔해. 뭐야, 어, 어디 계세요?
알베럴킹.
아, 오케이, 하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가는
오늘 같은 녀석.
오와수 베이스 까비.
님 마샬 쓰는 거 어때요? 라이벌 보니까 스나이퍼 개잘 쓰는데.
아, 맞아요. 주먹. 그런데 여기에는 저 스킨이 없어가지고 주먹 스킨이 없는데.
아, 주먹 아, 그 레디언트 엔터테인먼트 있는데.
이거 정신이 확 드는데.
아울러 써야지.
아, 오멘 백사십. 물론 힐 받을 거임.
아니, 이게 왜 헤드가 아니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닐 수도 있지.
판정 진짜. 오이 오이 오이.
스파이크 설치.
까비. 아, 이거 역전할 수 있지.
저 Radiant들보단 내가 낫지.
체임버님,
예?
저희랑 라이벌 하실래요? 님, 님 혼자 하고 저희 둘이 해요.
어. 예?
사실 저희, 사실 저희 클로브 브론즈 일이에요.
하하. 아, 맞아, 그래. 응. 아, 맞는 말이긴 해. 저 사실 구라예요. 안 하실래요? 저 잘하지는 않고 그냥 네. 발로 하다 와서 네. 계속 멈춰서 싸봤어.
아니. 아, 진짜 안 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라. 예? 오와수 베이스.
헤헤헤.
이기나?
아, 이건 피망 때문에 피망.
그래, 어디로 갈까? 움직이자. 돈 남는 사람 있어?
아, 레이나 있으면 캐리했다.
레이나를 하셨어야지.
응.
그런데 누가 이선을 칼픽을 해서.
님보다 잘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저 레이나였으면 이겨졌음 진짜로.
진입한다.
아유.
아, 이겨드림 기달.
선물이다.
어, 누구세요? 그 와중에 스킨을 챙기시네? 오야, 오멘 백육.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어? 어? 네, 그래, 어.
어?
와.
어.